신동빈 롯데그룹 회장과 형인 신동주 전 롯데홀딩스 부회장이 내일 오전 아홉 시 도쿄 신주쿠 롯데홀딩스 본사에서 열리는 정기 주주총회에 나란히 참석해 그룹 경영권을 놓고 세 번째 표대결에 나섭니다. 주주 투표 안건은 롯데홀딩스 신동빈 대표와 쓰쿠다 다카유키 사장의 해임안입니다. 신동주 전 부회장은 주총 날짜가 임박할수록 동생 신동빈 회장에 대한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. 신 전 부회장은 최근 한국에서 롯데그룹이 비자금 의혹 등으로 대대적인 수사를 받는 사실을 부각시키며 신동빈 현 롯데그룹 회장이 책임을 지고 자리에서 내려와야 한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. 반면 신동빈 회장과 롯데그룹은 세 번째 승리를 거의 의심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. 이번 주총이 정기 주총인 만큼 신 회장은 우선 지난 일 년간 일본 롯데의 성적표를 바탕으로 자신의 경영 역량과 의지를 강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